그게 사라졌네? 렉이?
<laughs>
<laughs> 존나 많이 할까 렉이 사라졌어. 아니, 왜! 정확하게 존나 미친 타이밍으로 눌렀는데.
우리 아까 이전 판에서 카메라 누가 있냐?
네. 모르겠어요.
지금 일 층에 카메라 돌아다니거든? 아까 카메라가 썼던 기술 누가 쓴다. First floor 카메라 roaming.
어어, 카베, 아.
그렇게 <laughs> 최담씨는 당하고 말았고.
Yellow ping, stair.
아.
위야? Stair야.
아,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아니, 순간 lag 걸려가지고 못 잡았어요.
그럼 이 새끼 올라와서 할 수는 없네.
아, 아니, 갑자기 lag 걸리네.
아니, 미쳤어, 이 새끼들. 죄송해요.
이제는, 이제는 썬더를 미국을 키워야 하는 세...
아니! 아니, 씨발년들아.
저, 죄송합니다.
아, <laughs> 씨, 니가 왜 죄송해.
아, 나가, 씨발. 좆됐다, 이거 봐. 아, 나 개, 씨발년들.
음,
여기 있는데? 깜짝아. 네, 엿될 뻔했다.
하지만 난 그...
미국 할 거야? 들어와.
<laughs> 뭐야.
아니, 저 못한다니까요, 형.
한 시부터 한다며.
어디 있어? 지금 나머지 어디 있어? 나 지금 보이지도
한
근데 아직, 아직
않는데?
시부터,
부모님이 거실에서 존버 중이라서.
한 시부터 일 랭크?
아직 아예 부모님이 지금 존버 중이라.
아니, 물어보잖아, 한 시에. 할, 하면,
한 시, 아, 한 시보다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한다는 거고.
오! My side is 카메라!
아, 아, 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응, 보면 알지.
예걸! 오케이, 블랙별.
야, 나도 레식할래.
Mirage behind is mirror.
형, 끝나고 들어가도 돼?
Down. 어.
확인.
You located a bomb.
어우, 씨.
나를 되리라.
Eight B side in. Easy. Look. 악! B side in look. Mirage behind is clear.
응? 뭐야.
One Op four remaining.
Go in. Good luck, your is planting.
아니, 왜?
유성아, 나 오늘 못 간 거 있잖아.
어. 음.
나 솔직히 돈 없어서 그렇다.
음. 너 어차피 애들 안 왔어.
응. 응? 애들 얼마나, 얼마나 왔는데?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나하고 효수. Red ping. Last is class, castle, castle. Red ping.
Prefire, prefire. Primary weapon prefire.
근데 나 가, 근데 나 갔으면은 걔 많이 처먹었을 것 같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으, 하춘서이.
자, 방패는 뭐다? 존나 세다.
Nice, 그리드라.
MVP 먹었거든.
지렸다.
얘들아, 나 큰일 났다. 아니, 왜 너 진작을 안 어? 어, 응? 아니, 이렇게 멀쩡하던데 왜?
MVP 돌아가면서
나 이번에, 나 이번에 효소랑 먹으면서 유기문 먹은 것 같은데? 걔랑.
액션 보는 맛에 취한다. 아, 이과. 아, 뭐였지? 문과대 이과에서 그 소주와 맥주에 취한다. 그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씨, 더러워.
<laughs>
더러워가지고 진짜로.
너무 웃긴다, 이거.
아! 두 명 죽였다.
진짜 꼭 그렇게 하고 싶나?
작은 방에, 작은 방에 리전.
아. 아, 룩.
어우, 야, 너무 많은데?
루마냐, 너, 너 구석, 뒤에, 뒤에, 뒤에.
형, 형, 뒤에 룩! 형, 뒤에 룩! 뒤에 룩!
You must recover the
아이고.
어?
defuser.
뒤에 있어, 내가 못 봤어, 내가. 미안.
Down to one friendly.
나, 나도 못 봤어.
얘 뭐해? 얘 뭐해? What are
퓨즈 뭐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you doing?
그렇게 퓨즈는 신봉사가 되었고.
아니, 아니야. 잠시만요. 진정해보세요. 퓨즈 레벨이 십 렙이에요.
아, 인정.
퓨즈, 퓨즈님, 조준을 해야 할
아니, 씨, 아니, 잠깐만.
조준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 홀로그램 같은 괜히 다는 게 아니거든요.
홀로그램 같은 걸 괜히 다는 게 아니거든요.
쓰라고 있는 거예요.
쓰라고 있는 거예요.
카스 아닌데, 이게.
그래 놓고 나도 아무것도 못하고 뒤졌죠?
저기,
거적.
돈다.
계단. 봉탄이 너 혼자 상대해야 돼. 지금 계단 쪽에만 있거든, 얘가. 쳤다, 쳤다 빠지고, 쳤다 빠지고, 쳤다 빠지고 해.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너 근처 조심해. 뒤에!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Last is 몽타뉴. Help the frost. Go look, go look. 오케이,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건 프로스트가 hard carry했다.
인정.
오, 씨발, 심장 떨려.
<laughs>
근데 쟤 바보다. 보통 저럴 때 치고 들어오지 않냐?
<laughs>
아, 이 카메라. 많이 하셔야 돼서.
서마이트 컷.
Nice.
이쪽에 뭐 들어오는 것 같다?
침대방에 있는 것 같은데, 얘들. 그러네, 얘들 침대방이네.
이쪽 대처.
카메라가 얘 필요도 없는데 굳이 왜 한 거지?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r.
테라스 쪽, 테라스 쪽.
빨ping 한 번만 더 찍어주실 수 있어요?
Op four the defuser near a bomb.
아. 아.
Destroy it. Located the defuser.
일 층 애쉬.
Destroy it.
아.
예병.
One for 애쉬.
One floor.
One for 애쉬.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Nice. 카베라가 해, carry한다, carry한다.
오케이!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Nice.
One Op four remaining.
Smoke 감사.
카베라가 carry.
Mission successful.
나 겁나 웃김. 안 나오네? <laughs>
카베 어떻게 했어?
카베 그 일 층으로 가가지고 글라즈 컷하고 라이언 자르려 했는데 shotgun 총알이 없는 거예요.
몰라.
아.
근데 옆에 대처랑 라이언 모르고 있고.
아. 그건 잘했네, 진짜. 그거 우리 방학 때 훈련해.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그니까.
그럴 바에,
그게 학교에서 하는 거예요?
어.
아.
근데 그거, 그리고 군대 가면 장교. 장교였나, 뭐였나?
나 장교역 하나 남았는데.
너 딱인데?
난 누구한테 명령 내린다기보다는 명령을 받, 받되 단지 책임져가 내가 안 하면 되는데.
<laughs>
근데 난 진짜 그래. 나 학교에서도 심지어 학교 과제할 때 책임 안 진다, 내가 책임 안 지는 선에서는 다 했어. 내가 책임지는 선에서 못했어, 이제.
Nice.
내가 디퓨저가 살짝 불안하거든?
제가 가드릴게요.
잠만.
아, 제발. 아, 아, 아. 아, 쟤한테만 지금 투. 아, nice 카메라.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아, 아우, 소구려네. 사이다, 사이다. 얘가 백 퍼센트 안에 있다.
Planting.
어? 뭐야, 안에 없는데? 로밍인 것 같아요.
Bomb defusion initiated.
야, 잠만. 얘 그러면 오게 하자.
Protect the defuser.
오게 하자.
팀원들이 따라줄지. 얘가 로밍?
얘
로밍? Maybe, maybe.
They come, they... I want to claim more kill.
<laughs>
얘가 딴 데로 오면 상관없는데.
으! 아, 바로
잡았네.
Op four neutralized.
잡아버리네.
미안, 내 바로 앞에
<laughs>
Mission successful.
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그니까 그거 상관없어.
보면 알아. 보면 알아.
그건 상관없어. 오, 잡았어.
뭐야.
나 그 저거 전기 없애가지고 키, 그 점수 들려고 했는데 <laughs> 앞에 없어가지고 뒤로 가보니까 얘가 온 거야. <laughs>
얘가 새끼.
잠만. 너 올라.
예, claymore 있으신 분, claymore. 아, 엄청 멀리 계시는구나.
아, 아.
어?
왜 니가 죽냐?
아니, 저 씨발년. 개억울하네. 아니, 내가 왜 죽어?
거기 없어요, 거기 없어요.
미라, 이- 바로 왼쪽에 있어. 아, 바로 오른쪽에 있어.
씹어?
폭탄 B 아무도 없어요. 폭탄 B 아무도 없어요.
내가 갈 수가 없어. 저 A라. Fake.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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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뭐야. 뒤에, 뒤에. Interrogation, interrogation. 아, 나까지 죽였어.
네.
That's okay, that's okay.
병신.
카메라 겨우 죽었어? 그래서? 아래에 있다. First floor is one. 보라. 거기 그쪽에 하나 있고, 니 바로 아래 있어.
야, 니네, 니네 몇 시까지 할 거냐?
그 문 바로 아래. 나 한 시, 두 시라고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뭐라고?
기억했다.
너 몇 시까지 한다고?
나 두 시.
두 시? 애매하네, 시간. 밥 먹고 오려고 했더니만.
일 층에 red bar 있을 거야. Red bar 하나 있을 거야. 아래쪽에서 터졌거든. 당구장, 당구장.
오른쪽에 하나.
있다.
바로 앞에.
One Op four remaining.
바로 오른쪽, 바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 잡았네?
Nice.
Nice.
오케이, 잡았누.
Op four neutralized.
어떻게 잡았노?
Mission successful.
미라 오케이 잡았누.
이번에도 방패는 위대하다.
뭔데? 아니, 뭔데? 아.
어, 씨. 신기하게 잡았네.
싱거. 싱거. 아니, 그건 너무 싱거운데? 몰라? 몰라? <laughs> 난 싱겁다고 했어.
역시 블랙 말랑카우의 스킨이란.
Op four, last stop standing.
뭐 하는 거야? Last 몽타뉴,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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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ing together. Going to together, close, close. 이걸 막아버린다고? 가두리 양식하고 있는 거야, 지금 설마? 암, 암이, 암, 암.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잘하네. <laughs> 몽티 개불쌍하다.
나 몽티 딱 보는 순간 딱 그 생각이야. 뭐, 저 새끼 근접 kill 하려고.
뭐?
지금 딱 봐도 근접 kill 하려고 준비 깐 거잖아, 저거.
응.
근데 문제 근접 kill 왜 안 하는 거지? 저거를 닿는데.
매버릭.
아이씨. 한놈 죽였네. 침대방 쪽에 둘이다. 디퓨저.
말보다는 행동이지.
아, 체력이 낮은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fifteen seconds. Ten seconds left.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 잡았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오케이, 그래도 일 등.
응.
붐. 오. 얘 웬간 똑같이 잘 쓰네.